응? 간발해! <laughs>
맛있다.
그러게.
자, 이제 이거.
아, 또? 오케이. 이건 뭐, 뭐라 했지?
오만 비타민.
아리가또. 간발해! <laughs> 응, 없어.
오늘도 비가 옵니다. 그치만 우산 따위 없어.
추운데?
다시 출발!
<laughs> 이거 가질러 다시 왔다.
응.
이거가 뭔가 딱히.
이놈이 실해? 덜 실한 것 같은데?
그치?
응. 다른 거.
너 뭐 먹겨? 어제 카페라떼 먹었겨?
나? 어, 나, 나 카페라떼 똑같은 거 먹고 싶은가?
아이스 카페라떼?
아메리카노?
아메리카노 핫.
핫! 핫! Tall 사이즈. 어, tall 사이즈. 터치.
귀여우시다.
응.
흘리셨다. <laughs> 뉴, 어, 뭐 어떻게 해드려?
너무 귀여워. か わいい. 本当にかわいい.
<laughs> 어떻게 해드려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연예인입니다.
아니요.
<laughs> 귀여워.
어, 여기 있다, 동이야.
직접 쓴 거.
<laughs> 여기다가, 어.
편지를 써? 뒤에다가 이렇게 써. 아.
나 이거 있으니까. 한국에만 있는 물티슈.
뭘. 야, 우리가 다니는 교회가 아니잖아.
아, 그런가. 아, 뭐가 없나? 아니면 이거라도? 아, 근데 손가락에 맞으실까?
아니, 그걸 왜 드려?
손가락에 맞으실까? 근데 여기?
아니, 그걸 왜 줘?
한국에만. 응, 이거부터 먹을까? 이렇게 뒤집고 먹는 거 있지? 아, 그래. 숟가락으로 그렇게 좀 민망하니까.
아니야, 헬타 아무도 못 봐. 안 봐. 여기다 적어드릴까?
우리 무슨 <laughs> 메신저 주고받고 하는 거야?
<laughs> 약간 연애 편지. 잠깐만. 우리 이거 볼펜 찾고 있는데 우리가 쓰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찾으러 오시는 거 아니겠지?
설마 다시 또 오시는 거 아니야?
이것만 너무 크다.
하트 어때?
어.
우리식의 하트를.
진짜 너 왜 한국어보다 잘 써?
퇴. 하트.
현아가 퇴래?
응.
지야, 너 일본에 여기 남아. 글씨 너무 잘 쓰는데?
오테가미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괜찮아?
어, 배 아파.
짬에가.
어느 분이 희자매가요?
짠.
아니면 이렇게 말아서 버리지 말라고.
어, 괜찮다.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
그러니까 이렇게 껴놓게 어때?
이렇게 하자.
껴놓게. 볼펜 놓고 가겠어.
편지 썼어요.
<laughs>
<laughs> 기다렸어요. <laughs> 피자짱?
하이, 메가짱.
요조.
아리가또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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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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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송이야, 이거 봐. 송이야, 나 내 치마 봐, 송이야. <laughs> 내 치마.
그 노스페이스 거기 가볼까?
그러게. 그래.
조심해.
송이야, 왜 울어? 송이야, 왜 울어? <laughs>
또, 또 디저트에 이끌려서 들어온 지희.
그럼 이거 하나 할까? 어, 고래도 히토츠? 고래도. 너 또 땡기는 거 없어?
아니, 쿠다사이.
어, 어. 나 이제 좀, <clears throat> 좀 목소리 좀 하이톤으로 해야겠어.
이쁘다. 응. 왜?
친절하게.
음.
아메리카노.
지야, 뭐해?
초콜릿.
<laughs> 알았어, 빨리 사.
이제 어디 가면 돼?
이제 올라가서 유니클로랑 지유 가면 돼. 지하상가로 오면은 다 들릴 수 있어.
어, 송이야, 빛이야, 눈부셔.
인정? 응?
컨셉, 컨셉.
아, 어, 야, I love, I love Japan.
오, 귀엽다. 오, 얘도 귀엽다.
영수증도 나왔어. 나 끝났다, 지희야.
이거 뭐라는 거야?
하나, 두 개? 작은 거. 십 엔짜리.
음, 고마워.
음,
난 역시 너 없으면 못 살아.
음. 짜잔. 지희랑 커플로 샀습니다.
오예.
이것도 달렸고, 이것도 달렸고. 아예 봐보자. 이 초콜릿 얘네 과자랑 콜라보한 것 같은데?
음,
아니면 지희야 이건 어때? 아니면 이거? 이건, 이건 정이 거? 이건 소영이?
응, 귀엽다. 여기가 어딘데?
몰라.
아, 너 그, 그거?
어. 그거.
그거 보러?
응. 여기서 팔 층에 갈 거야.
응? 더 올라갈 데가 없는데? 아, 어, 우와. 찍.
이거 봐.
오,
음. 어때?
오, 크기별로 있네.
귀엽지? 아, 박스가 개 커, 진짜로.
그러게.
오.
응.
아니, 그림이 있네, 여기? 지야?
어디?
내가 좋아하는 애야.
응.
짜잔. 어땠어?
정말 재밌었어.
무겁진 않거든?
응.
근데 그냥 편하게 다니자 한 거야. 어, 미스티.
음, 그건 괜찮지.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. 아까 그, 여기, 여기 있다.
아, 여기도 있어.
갈까?
어, 우리 여기 안 좋은 기억. 이번엔 실수하지 않게.
응.
근데 이건 찾을 때 키 돌리고 돈, 돈을 또 넣고, 아, 중간에 한번 이렇게 해라 이건가?
키 돌리면 끝. 찾을 때는 키 돌리고, 응? 아,
그러니까 그게 이상하게 해석이 되길래.
어, 정, 어, 여기 있는데 한국어?
아!
<laughs> 아, 기본 요금 초과 후 짐을 찾으실 때? 문 열어, 일단. 응, 응, 옳지.
와, 진짜 커.
네 개, 여섯 개?
잠깐, 근데 팔백 원짜리고 육백 엔짜리가 있단 말이야?
응, 응, 응.
뭐가 다른지 모르겠네. 이거 두 개?
아니, 이거 하나? 아, 아쉽나?
혹시 모르잖아.
음, 음.
두 개씩만 먹어?
아니, 아니.
아니야? 그냥 해버려?
온 김에.
어, 어, 후타츠.
이렇게 하면 돼?
귀여워. 지야, 밖에서 찍을까?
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저기서 주시나 보다.
애매한 시간에 오길 너무 잘했다.
어, 저기는 뭐야?
우리 저 끝에?
오.
끝에?
좋아. 이타다키마스. 오, 꼬질꼬질.
지야, 물티슈. 지야. 아, 어떡해. 이걸 좀.
더러운데?
어머. 완전 찢어. 어, 아까운데?
맛이지 뭐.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.
네.
와, 육수 봐.
육즙.
육즙. 전복 때문에
뭘 해야 될까?
주문.
이야. 엄마, 귀여워. 진짜 크다.
응.
대박. 진짜 커.
맛있어 보인다.
우와, 진짜 커.
음.
와, 혓바닥으로. 아.
하늘에 뭐 있어? 야, 근데 진짜 맛있다. 아, 육백.
오, 됐어?
아니? 아, 아닌가? 이렇게 내면 이십 원 받는 거잖아. 아, 에반가?
그거 오십 원이잖아.
그러면 삼십 원이니까 이십 원 받을 수 있는 거잖아.
뭐 그렇게까지 해.
어.
아, 아시마생. 맞아. 느려.
음.
응.
하카타.
<laughs>
피자씨.
아, 네. <laughs> 메가씨. 아?
어, 이 빨간 거 뭐야?
어? 기네? 옷 빨간 거. 여기 앉아야 되는데 괜찮냐고?
아, 지금 치우고 있어서 잠시 여기 앉아달라.
아, 아.
깜빡.
이거 지금 먹을 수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어때요? 괜찮아?
저녁에 보는 거 너무 이쁘다. 밤에 하카타역은 처음 보는 것 같지 않아?
예?
아니야.
정수기 아줌마.
물 넣어드릴게요.
<laughs> 배꼽에 정확히 찔렀어. 아, 그래? 와, 여섯 시간 만에
엄마. 이거 무슨 맛이었지?
명란. 근데 이거 뿌려준 거 맞지, 이거? 이거 종이 아니지, 이거? 어.
잘 펴봐.
음.
어떤데?
어, 어휴. 가득 맛있지?
음, 음.
근데 타코야키만의 그 뜨거움이 없어서.
음.